여러분, 지금 눈이 많이 오는데 저는 지금 하나도 춥지 않습니다. 아, 뭔가 지금 느낌이 빡 와갖고 이 느낌을 아, 좀 이 제 유튜브에 공유해보고 싶었어요. 아, 현재 기온이 마이너스 영하 일 도. 오늘 별로 그렇게 춥지는 않은 날씨인데 놀이터 왔는데 지금 눈이 와서 아, 눈이 와서 바닥이 엄청 미끄럽네요. 그래도 일단 나왔으니까 미끄러운데 찾아갖고 한번 빈스윙 좀 해봐야겠어요. 골프화까지 신을 생각은 없었는데 바닥이 미끄러워서 일단 골프화까지 갈아 신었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예전에 격투기 영상에서 격투기 관장님이 오른손 훅을 강하게 칠 때 강력한 오른손 훅 치는 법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오른손을 강하게 치는 게 아니라 왼쪽 골반하고 왼쪽 어깨를 강하게 뒤로 빼면서 오른손 훅을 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뭐 격투기나 복싱을 배우지 않아서 정확한 동작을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그 느낌을 가지고 이 골프 스윙을 연습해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힘쓰는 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골프 스윙할 때 하체의 움직임을 생각하고 하체를 어떻게 써야지 생각하면 스윙할 때 실질적으로 하체의 움직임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데, 제가 이렇게 그냥 반복적으로 펀치 연습을 하니까 실제로 스윙에서도 이 하체 움직임이 쉽게 저한테 몸에 입혀지더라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연습하는 거는 음, 목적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이 효율적인 힘, 그 효율적인 힘을 강하게 써서 비거리를 증가시키고 또 헤드 스피드를 증가시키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연습하는 방법과 어, 제 느낌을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어, 여기서 보시면 왼쪽 어깨를 빼려고 해도 지금 왼쪽 어깨를 강하게 뒤로 빼려고 하면 왼쪽 골반이 먼저 뒤로 빠지는 모습이 보여요. 펀치를 쓸 때 오른손을 강하게 친다고 생각하면 축이 많이 무너지는데, 왼쪽 어깨를 뒤로 빼면서 펀치를 세게 친다고 생각하면 저렇게 몸 축이 좀 잘 잡혀요.
패딩 바지를 입고 왔는데 연습하다 보니까 덥더라고요. 바지에 다리 땀이 잔뜩 나갖고. 자, 이제 한결 가벼워진 몸 상태.
보통은 우리가 공을 치려고 그럴 때 오른쪽 어깨를 타겟 방향으로 밀려고 하니까 이런 모션이 나오는데 힘을 이쪽으로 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지금 느낌이 약간 예전에 제, 제가 어떤 매체에서 격투기 관장님이 훅을 칠 때 힘을 쓰는 법을 본 적이 있는데, 훅을 칠 때 잽을 주고 이 뻗은 손하고 골반을 뒤로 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시퀀스가 약간 골프랑도 연관이 있겠다 싶어서 제가 그걸 생각하고 해봤는데 힘이 더 잘 써지는 거예요. 지금 뒤에 배달하시는 분이 지나가서 쪽팔려고 잠시만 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골프도 마찬가지로 힘을 타겟 방향으로 쓰려고 하지 말고 어, 타겟 방향은 배제하고 제자리에서 왼쪽 골반하고 어깨를 당기는 힘을 쓰려니까 스윙해도 똑같이 접목이 되더란 말입니다.
왼쪽이 뒤로 안 빠지고 오른쪽만 강하게 썼다 하면 이런 모션이 나오겠죠. 일단 이렇게 제가 펀치 치는 느낌으로 연습했을 때 가장 좋았던 거는 실제로 스윙했을 때도 양발 체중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몸이 타겟 방향으로 튀어나가려는 게 줄어들고 제자리의 회전이 좋아졌어요.
지금 제가 이 느낌으로 하니까 제가 이 느낌으로 했을 때 몸의 중심도 잘 잡히고 뭔가 이 헤드 무게에 몸의 중심을 뺏기는 느낌이 아니라 아 뭔가 구심점이 굉장히 구심점이 뭔가 굉장히 탄탄히 잡히는 느낌이에요.
어, 지금 해보니까 또 중요한 게 왼쪽이 왼쪽 어깨 빼는 힘 때문에 오른쪽이 따라 들어가는 거지, 여기서 급해져서 먼저 조금 오른손을 내밀려 그러니까 또 이 타이밍이 안 맞아요. 아, 지금 새벽 거의 네 시 다 돼가고 <clears throat> 기온이 영하 뭐 일, 이 도 정도 되는데 여기 새벽이라 놀이터 인근에 주민분들 주무시고 계서, 계셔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선이 있는데 공이 여기서부터 맞고 이렇게 앞뒤봇이 생겼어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느낌이 있을 때 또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